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조국 전 장관의 부인 정경심 교수가 어제 기소됐습니다. 이미 예고된 바 있죠. 어, 그리고 이제 조국 전 장관이 검찰에 소환되는 일만 남았는데, 간단하게 어제 조국 전 장관 부인 정경심 교수의 공소장 핵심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증권을 차명으로 투자를 했다. 이게 뭐 여러 가지 법률 위반이 됩니다. 왜냐하면 남편이 대통령 민정수석 비서관이기 때문에 공직자죠. 공직자니까 공직자로서 그 재산 공개 의무, 등록 의무뿐만 아니고 주식 백지 신탁을 해야 되는, 그러니까 주식 직접 투자를 못하게 돼 있는 그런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다 위반한 것이죠. 차명 매입을 통해서 주식 거래를 했다. 그런데 그게 본인은 뭐 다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어제 검찰이 공소장에서 기재한 내용을 보면 이천십칠 년 칠월 사일이면 민정수석이 된 지 두 달이 조금 안 됐을 때입니다. 두 달이 좀 안 됐을 때. 요때부터 지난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일이니까 지지난달입니다. 지지난달. 지지난달 말. 이때는 한참 검찰 소환된다고 할 때, 이때까지 모두 칠백구십 차례가 넘는 입출금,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한 겁니다. 이거는 뭐 다 위법이죠. 못하게 돼 있으니까. 공직자윤리법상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본인 이름으로 한 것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아마 본인은 들통이 안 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세 명의 이름을 빌렸는데, 이 세 명은 첫 번째가 뭐 자주 등장하던 이름이죠. 본인의 남동생 정모 씨, 보나미 시스템 상무인가 뭐 하는 그 정모 씨 이름으로 계좌를 몇 개 텄고, 그 다음에 이제 동생 거 가지고 잘 안 되니까, 요거 가지고 부족하니까 동네에 그 자주 다니던 그 우리가 흔히 미장원이라고 그러죠. 헤어 디자이너 이름, 이 사람 이름도 빌려서 주식 투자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식 투자를 해가면서 페이스북에 그동안에 뭐 정보를 주고받고 어쩌고 하던 페북 친구, 그 사람의 이름까지도 빌려서 주식 투자를 한 것으로, 그러니까 세 명이라고 했죠. 세 명. 세 명으로부터 여섯 개의 계좌를 빌려서 칠백구십여 차례를 그 거래를 했다.
그리고 구월 구일에 장관에 임명이 됐죠. 그 남편이. 그 후에도 스물여섯 차례, 스물여섯 차례 증권거래를 했다. 그러니까 이때는 아마 남편이 이제 장관이 됐으니까 뭔가 계속 하려고 하던 것인가 아니면 정리하려고 하던 것인가 뭐 그런 차원으로 보입니다만 그 부분은 지금 공소장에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정경심 교수가 기소가 됐어요. 어, 그러고 나니까 조국 전 장관이 이제 에스엔에스에 어제 글을 올렸습니다. 여기에 보면 <clears throat> 자, 물론 이제 그 제 아내가 기소됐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국민들께 송구스럽고 뭐 이런 인사말을 한 뒤에 참담한 심정이지만 진실이 밝혀지고 저희 명예가 회복되도록 모든 노력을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주목하는 부분이 뒤에 나옵니다. 제가 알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는 일로 곤욕을 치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곤욕이라는 게 뭘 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게 돼 있고, 어, 제가 보건대 검찰은 이미 기소를 예정해 놓은 듯이 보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검찰에서 어떤 조사를 하고 있는지 이걸 대략 듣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정경심 교수가 계속 검찰 조사를 그동안에 받았으니까 정경심 교수가 받고 있는 여러 가지 혐의 중에 네 개 정도가 이제 조국 전 장관과 겹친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그리고 하나는 이제 겹치지 않고 조국 전 장관의 뇌물죄 부분인데 그건 뭐 어떻게 됐는지 현재 그 명확하게 드러난 건 없습니다. 근데 네 개 정도가 겹친다고 했기 때문에 이 네 개 부분에 관해서는 아, 이것만 가지고도 내가 기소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그게 아니고 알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는 일로 곤욕을 치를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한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다, 잘 기억하시지만 어제 공소장에 참으로 여러 가지의 그 혐의들이 드러나 있고, 그리고 그런 내용들을 검찰이 상세하게 기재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대부분의 일에 대해서 정경심 교수는 부인하거나 아니면 기억하지 못한다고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법정에서 뭐 치열한 다툼을 벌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똑같은 표현이 등장합니다. 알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는 일. 그러면 우리가 잠시 조국 전 장관이 청문회 시절로 한번 돌아가 보시죠. 청문회 때 어떤 어떤 얘기를 했죠? 주요한 것만 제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인턴 증명서 이거에 대해서 뭐 KIST 것도 그렇고 딸이 봉사하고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봉사하고 받았다. 동양대 표창장 건도 물론이고. 그러니까 봉사를 실제 했다, 했다 이런 말이죠. 심지어는 KIST 건은 단 이틀 나간 거 아닙니까? 첫날 하루 나가서 한 오리엔테이션을 뭐 한 시간 남짓 정도 받은 걸로 돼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그 출입, 출입 등록기에 보면 거기에 찍힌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출입 기록부에 보면 또 거기에 시간이 있습니다. 첫날은 한 1시간 남짓 뭐 오전 열 시 몇 분인가 뭐 들어가서 뭐 열한 시 몇 분인가 나왔다니까 그건 오리엔테이션 한 것으로 보이고 그건 정식 인턴 기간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정식 인턴 기간은 그 다음 날부터 했는데 다음 날부터 보름인데 그런데 실제는 다음 날부터 이틀간만 출입을 합니다. 이게 다 기록에 나와 있는데 조국 전 장관은 인사청문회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실제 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른 친구들하고 같이 하나 찍고 들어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건 불가능합니다. KIST는 일 급 보안시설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당시에는 그 출입 등록기 자체도 없었고, 그러니까 아마 면회실에다가 이렇게 적고 하나 주고 그 다음에 다시 나와서 또 적고 이제 퇴근하고 뭐 이런 형태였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렇다면 한 사람 해가지고 두 사람 들여보내고 이건 불가능합니다. 그건 KIST에서 확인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거는 알지 못하는 것을 마치 아는 것처럼 얘기했습니다. 청문회에서. 그 다음에 사모펀드 부분, 이거야말로 이제 계속해서 알지 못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사모펀드, 아내가 정경심 교수가 투자한 펀드는 블라인드 펀드이기 때문에 어디에 투자하는지를 모른다, 이렇게 계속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검찰 조사 결과는 이 블라인드 펀드라는 것은 원래 코링크 사모펀드에서 처음 만들었던 보고서에는 없습니다. 그 표현이. 그거는 뭐 방배동 자택에 있는 컴퓨터에서 이미 드러나 있지 않습니까? 없는데 추가로 요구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모펀드 쪽에 아 이거 블라인드 펀드라는 말을 넣어서 나한테 가져와라. 그래서 블라인드 펀드라는 말을 넣었고, 그래서 계속해서 청문회에서 블라인드 펀드이기 때문에 투자처를 몰랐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건 이제 이른바 조국 전 장관 얘기에 따르면 뭐 아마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될라나 뭐 이런 건데, 사모펀드에 대해서 이번에 처음 들었다 이렇게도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좀 말이 안 되는 것이, 한 칠 년 전에 이른바 론스타죠. 우리나라의 외환은행을 인수했던 론스타가 아주 대표적인 외국계 사모펀드입니다.
그 론스타를 비판하는 에스엔에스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모펀드라는 걸 이번에 처음 들었다면 칠 년 전에 론스타를 비판할 때는 론스타가 뭔지도 모르고 비판했다는 얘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론스타 같은 사모펀드를 비판하려면 최소한도 사모펀드, 아니 론스타가 사모펀드인지 아닌지는 알았겠죠. 아, 그게 뭐 펀드가 아니고 무슨 은행 저축예금이다 뭐 이렇게 알고서 비판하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사모펀드를 이번에 처음 알았다 라는 말을 이번에 처음 들었다는 건 거짓말이다. 그 다음에 또 서울대 인턴증명서, 공익인권법센터에서 인턴증명서 한 거, 이거는 당시 그 원장이 인, 인, 어, 아, 공익인권법센터장이 한인섭 교수입니다. 굉장히 가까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인턴증명서가 나갔습니다. 모집도 하지 않은 인턴증명서가 나갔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정경심 교수가 부탁했을 리는 없고 조국 교수가 부탁했겠죠? 그 당시에. 이 부분 자기 관여 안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국대 장영표 교수의 아들, 나 허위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조국 서울대 교수가 전화를 해가지고 이천구 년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인데 이때 세미나를 하니까 네가 세미나에 나와라. 그래서 어, 저 관심 없는데요 라고 얘기했더니 아니야, 너 거기 나와서 좀 참석해 라고 얘기해서 자기가 갔더니, 그래서 그날 하루 참석했더니 십오 일짜리 인턴 증명서를 끊어주더라. 가짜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검찰에서 진술을 한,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화한 사실 자체를 부인합니다. 나는 전화하지 않았다. 그 다음에 알지를 못한다. 내 전화번호에 없다. 전화한 사실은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인정하지도 않았고, 다만 단국대 장영표 교수의 아들을 알지를 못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알지 못한다. 내 전화번호부에 없다. 내 전화, 그래서 저는 이렇게까지 생각했죠. 내 전화번호부에 없고 알지를 못하지만 전화를 했을 수는 있나? 전화 안 했다 소리는 안 합니다. 물론 했다고 인정도 안 하죠. 그렇게 묘하게 빠져나가는 것인가? 뭐 이렇게 생각은 해봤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이것도 본인이 관여 안 됐을 리가 없다. 그러니까 이것도 알지 못하거나 기억 못하는 일. KIST 인턴 증명서 마찬가지. 이렇게 얘기하니까 에스엔에스에 어제 조국 전 장관이 올렸던 제가 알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는 일로 곤욕을 치를지도 모르겠다 하는 부분은, 자, 이제 검찰에서 이번 주 중일 가능성이 제일 높죠. 어, 아마 조국 전 장관을 소환할 텐데 거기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 부분 이렇게 들이대면 어 그거 제가 알지 못합니다. 나 모르는 일입니다. 뭐 사모펀드 어 모르는 일입니다. 그 다음에 인천증명서 기억나지 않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려고 하는 것 아닌가. 근데 이런 태도는 그동안 정경심 교수가 검찰에서 줄곧 진술해온, 태, 진술해온 태도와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변호인단과 상의해서 정경심 교수가 수사 전략을 지금 짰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조국 전 장관도 지금 변호인 등과 수사 전략을 토론을 한 뒤에 아마 이렇게 방침을 정한 것이 아닌가. 알지 못한다. 기억나지 않는다. 이렇게 방침을 정한 것이 아닌가. 그러면 검찰이 조국 전 장관을 불러서 들을 수 있는 얘기는 이거밖에 없다는 것이죠. 정경심 교수한테 들었던 것처럼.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조국 전 장관은 어떻게 되느냐. 바로 정경심 교수가 기소됐던 거와 똑같은 방식의 기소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 보입니다. 물론 뇌물죄가 만약에 드러났다 그러면 구속이 될 가능성이 높고, 뇌물죄가 드러나지 않았다면 다른 나머지 혐의로 기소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하나도 인정을 안 할 것이기 때문에 정경심 교수의 공소장에서 보듯이 검찰이 그동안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리저리 수집한 정보들, 이걸 가지고 조국 전 장관을 기소하지 않을까. 아마도 본인이 그래서 이미 기소가 예정돼 있는지도 모르겠다라고 표현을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면 자, 이제 조국 전 장관 부르고 그 다음에 불러서 조국 전 장관이 답변할 내용이 검찰이 지금 뻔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걸 본인이 여기서 지금 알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찌 보면 간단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합니다. 조사를. 왜냐하면 조국 전 장관은 뭐 조사 하나 안 하나 어차피 이렇게 답변할 것이기 때문에 그 정경심 교수의 전례에 따라서 조국 전 장관도 전 장관에 대한 공소장도 아마 쓰게 될 것이다. 근데 지금 시기적으로 보면 그게 멀지 않았다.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어제 조국 전 장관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이 글이 결국은 내가 검찰에 가서 이렇게 이렇게 답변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검찰에 미리 알려준 셈이 돼버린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앞으로 조국 전 장관의 소환, 조사, 기소까지도 추가로 취재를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